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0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춰라. 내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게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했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10절 말씀을 살펴보면 목자가 양떼에게 같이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라고 표현하죠. 고대 근동시대에 왕은 목자로 비유되었고 온 세상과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양떼와 같이 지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자 없는 양은 길을 잃고 제 갈 길로 가다 사나운 짐승에게 잡아먹히거나 절벽으로 떨어져 죽지만 목자의 보호함을 받는 양떼는 험한 세상에서 목자의 인도함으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삶은 방향을 잃고 헤매다 영원한 죽음으로 향하는 인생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12절 야곱, 즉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여기서 사용된 구원하다의 의미는 노예를 자유케 한다는 의미입니다. 포로됨으로부터 자유함을 의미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애굽에 놓였던 이스라엘 민족을 자유케 하셨고 세상과 이방 신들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죄의 속박에서부터 자유케 하셨죠. 그리고 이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은 바로 땅의 선물이었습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 기름이 넘쳐나죠. 어린 양과 소떼를 얻습니다. 제사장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인해 풍족함을 누립니다. 14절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제사장은 제사를 드리는 제사인이 희생제물을 드릴 때 그 일부를 자신의 몫으로 취하는 자들입니다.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 있어야 제사장의 몫이 생기는 것이죠. 그런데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온전히 드릴 수 있었을까요? 가진 것이 없는데 풍성하게 제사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제사를 드리는 것도 드릴 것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니 제사 제물이 넘쳐나죠. 제사와 예배가 넘쳐나니 제사장들의 삶도 풍요롭게 됩니다. 또한 마음의 풍요로움도 찾아오죠. 14절 후반부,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풍족함을 누리니 영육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복의 개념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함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풍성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복의 개념을 많고 적음이라는 양의 개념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셔야 많은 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곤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나는 족합니다. 이를 고백하면 그것만으로 우리는 풍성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빛소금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날마다 풍성하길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만족함과 감사함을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후 말씀은 야곱의 아내인 라헬의 절망적인 통곡으로 현재 상황을 묘사합니다. 라헬은 요셉과 베냐민의 어머니죠. 그리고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족장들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였습니다. 라헬의 마음과 눈에 애곡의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자식이 자라나는 것을 더 이상 볼 수 없죠. 라헬은 원수에 의해 자신의 자녀를 잃은 모든 어머니들의 상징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17절 너의 장래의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어머니들이 자신의 자녀가 자라는 것을 다시 볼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자녀들은 돌아올 것이고 너의 장래, 미래, 즉 너희 후손들에게 소망이 있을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의 탄식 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고통에 함께 아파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지만 이 심판의 목적은 여호와께 돌아오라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자신의 자녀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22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22절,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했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반역한 딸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방황하지 말고 돌아오라는 것이죠. 그리고 돌아와서 22절 마지막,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여자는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이죠. 남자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둘러싸다는 에워싸다 또는 달라붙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 절을 해석하면 이스라엘아, 방황의 길에서 돌아와 하나님께 딱 붙어서 살아가라. 하나님의 곁에서 떠나지 말고 하나님 곁에 살아라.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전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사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돌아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미래이며 소망인 자녀들이 하나님 품에 돌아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이제 각 여름 사역이 시작되면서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경험하며 회심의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바다에서 방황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현장이 되기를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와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붙어서 살아가라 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어둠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이 없는 삶은 아무것도 없는 영적과 육적인 빈곤의 살아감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만족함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세상에 줄 수 없는 만족함과 기쁨을 누리는 삶임을 고백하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양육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우리 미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